불교 장례식도 제가 잘 모르고 그리고 불자가 아닌 제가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불국토 상조는 장례 포교사입니다. 스님께서 집전하시는 시다림으로 고인을 축원하며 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복잡하고 불편하던데 불국토 상조는 어떤가요?
가입 양도 절차를 전화 한 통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입 문의 1577-7675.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음챙김의 일상화 속에 업무 중의 마음챙김, 그걸 주로 얘기할게요. 우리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산업사회에서 다 직장을 가지고 직장에 많은 사람들이 나가서 이제 근무를 하는데, 이게 명상을 이제 그 직장에 활용을 했을 때 어떻게 될까? 근데 참 아주 좋은 연구가 하나 있어서 그걸 참고로 해봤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고 하는 하버드 대학의 비즈니스 리뷰 기업 개관에 의하면 2017년에 쓴 호가드라고 하는 사람하고 카터라는 사람이 쓴 논문이에요. 2017년에 쓴 논문에서 발췌를 좀 참고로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제 소견을 좀 붙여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지난번에 시간에도 제가 얘기했습니다만은 회사원을 비롯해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하버드 연구에 의하면 어떤 그 현업을 하면서 그 현업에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밖의 일, 딴 일에 마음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47%라 그랬죠. 그러니까 대충 보면 이게 한 50% 된다는 거예요. 그 생각의 반은 딴 생각하고 있다. 현재 일하면서 막 그렇게 보는 것이 일반적으로 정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만큼 뭘 한다 그러면서 딴 생각하는가, 마음을 집중하지 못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하나의 현실입니다. 이거 상당히 난 점수가 잘 나온 거라 봐요. 내가 집중력이 좀 없어서 그런지 저는 그보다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현업에 이제 전적으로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 건성으로 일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건성으로 일한다. 이런 공부도 건성으로 하는 게 참 많은 것 같거든요. 건성으로. 머리가 좋다는 애들은 공부를 많이 하는 애들이 아니에요. 집중을 잘하는 애들.
시간을 많이 끌면서 하는 게 별로 공부를 잘 하죠. 이제 수업에 능률도 없고요. 집중도 잘 못하고. 그런데 짧은 시간 아주 고밀도의 집중력을 보이면서 하는 애들을 한번 딱 박아 이으면 그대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시간을 많이 공부하는 것 같지 않는데 딱 한번 찍었다 그러면 끌고 다니는 집중에 의해서 만든 메모리를 간직을 한다 하는 그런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건성으로 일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 많은 부서에서 모두 일을 대리라 하더라도 책임이, 그 대리 책임이 있죠. 과장 과장의 책임이 있고, 뭐 팀장 팀장의 책임이 있고 하듯이 책임 있는 부서에서 일하는 그 나름대로 뭐 여러 리더들은 스트레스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오늘날이 스트레스와 정보의 홍수입니다. 홍수 속에서 정확하게 알아차리고 정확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 정확하게 알아차려야만 결정을 내릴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알아차리지 못, 어릿하게 알아차리거나 알아차리지 못하고는 어떤 결정도 그거는 효과적이지 못하고 정확하지도 못해요. 정확한 알아차림이라는 바탕 위에서 이루어지는 결정만이 정확한 결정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부서에 일하는 리더이거나 간에 알아차림이 중요한 거다. 정확한 알아차림이 정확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중요한 거다. 근데 이제 정말 새로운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등장을 했어요. 뭐냐면 업무 과제, 자기가 맡은 업무 과제에 주의를 집중하는 이 능력을 뭐라고 말하냐면 attention economy라고 영어로 불러요. Attention은 주의 집중이고요. economy 경제잖아요. 뭐 굳이 직역을 하면 주의 경제 뭐 이렇게 번역, 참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은 어떻든 attention economy 그런 말입니다. 집중하는 능력, 업무에 집중하는 능력, 즉 이 attention economy는 기술 능력이나 경영 기술에 못지않게 중요한 요인이다. 이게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언급되어 있는 말입니다. 그만큼 현대 경영에 중요한 거는 매 성원들이, 조직원들이 자기 현 업무에 집중하는 능력을 길러줘야 된다. 경영 기술을 또는 기술 능력 못지않게 중요한 능력이다. Attention economy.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많다 그래가지고 중요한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거는 아주 이렇게 주의를 집중해서 산만하지 않고 집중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소수의 정예를 갖고 있느냐 하는 게 기술력 못지않게 경영 기술 못지않게 중요한 현대 산업사회에서 갖춰야 할 그런 요인들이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제 이런 걸 잘 아셔가지고 잘 새기시면 집에 애들 이제 공부시켜내더라도 attention economy를 적용시키십시오. 애들 막 공부 막 5시간, 6시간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걸 attention을 어떻게 해서 올릴 수 있을 것인가. 요즘에 연구들은 많이 나오는 게 초등학생들 집중력 올리는 이런 명상이 굉장히 많이 지금 연구가 되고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박사학위 한 제 제자들도 있고 한데, 이런 쪽으로 앞으로 우리가 수업에 있어서 중요하게 이제 강조해야 될 부분이 이런 데 있다고 봐요. 예. 상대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그만큼 주의 집중력이 떨어져 간다는 거죠. 산만하지 않습니까? 지금 문화가 그래요. 테레비 같은 것도 보면 막 산만한 무슨 쇼 같은 거 막 정신없는 그런 게 막 넘쳐 흘러가거든요. 차분하게 이렇게 집중을 도와주는 그런 프로보다는 그저 역동적이고 막 산란하고 막 이렇게 막 하는 이런 쪽으로 너무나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차분하게 집중해간 능력들은 훈련이 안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음악도 막 레벨이 막 올라가는 아주 막 그냥 소음에 가까운 음악 가는데 요걸로도 먹겠지만은 우리가 이 고전적인 음악에 비교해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현대 음악이라는 게 좀 그렇죠. 그래서 이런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문화 속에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걸 깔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납니다. 이제 시작이 이때부터 시작합니다. 기상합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한 2분 동안에 벌떡 일어나지 말고 마음 챙김 호흡을 누운 자세.
마음챙김. 호흡을 하고 심호흡을 하고 서서히 일어나서 그렇게 되면 안정이 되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네, 안 나오죠. 그 평화와 이완된 상황에서 정확하게 알아차림을 해가면서 하면 서두르거나 막 쇄도하거나 막 러쉬하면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하는 그런 위기의식을 안 느낀단 말이에요. 안 느끼고 안정된 상태에서 알아차리면서 마음 챙김해 나가면 그게 심신을 보호해주고 건강하게 하고 하는 거다. 딱 2분 동안의 호흡이 생명을 살리고 죽이고, 이 2분 동안 일어나자마자 이런 거 안 하고 바로 러쉬 뛰어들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세례를 받는다. 이게 중요하죠, 그죠? 저도 이거 발견하고 굉장히 이걸 누구한테 전해주면 좋겠다라는 정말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참 좋은 자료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다른 거는 일상에 하는 그 일들이잖아요. 뭐 다 출근하려면 뭐 다 서두르야 하지만은 서둔다고 더 잘 되는 건 없어요. 오히려 실수 많이 하고 뭐 그냥 뒤죽박죽이 되고 뭐 스케줄 엉망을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그런데 마음 챙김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면 그 뒤죽박죽이 아니라 그 순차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뒤죽박죽은 우반구가 해요. 우반구. 그 다음에 이게 순차적으로 시퀀스하게 순서 쫙 이렇게 가는 거는 좌반구 담당해요. 그러면 우반구는 번뇌의 방구예요. 번뇌의 방구. 우리가 걱정을 한다, 괴로움을 느낀다, 뭐 불안하다, 우울하다 이런 사람들은 우반구 막 활동해요. 우반구. 이 뇌는요, 그 과거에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이 위기 사태를 즉각적으로 알아차리는 게 바로 우반구예요. 응? 그러니까 차근차근 알아차리는 게 아니라 이건 전문화되기를 우반구는 그냥 어릿한 자극, 불명확한 자극, 이런 걸 순간 탁 캐치해야 돼. 이게 위험하다 아니다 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리어리하게 알아차렸다가는 호랑이 밥이 되어버린다고. 위기를 못 벗어난다고. 그러니까 차근차근한 정보라든지 순차적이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뒤죽박죽이고 뭐 간에 하여튼 <laughs> 위험하다. 느낌이야. 위험하다 그러면 도망가는 수밖에 없죠. 아니면 공격해야겠다. 도망가야겠다. 이거는 순서 논리가 필요 없는 겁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막 그냥 흥분을 해야 돼요. 이게 오늘날은 위기가 없어요. 사실은. 호랑이도 없고 사자도 없고 공격하는 놈도 없어요. 그런데 이게 옛날의 습성 그대로, 옛날 고대 인류의 습성 그대로 바로 위기의식을 느끼게 되면 불필요한 위기를 불러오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것이 습관화돼 가지고 오늘날 현대인은 우반구가 좌반구보다 보통 사람들은 훨씬 더 기능이 우세해요. 그래서 번뇌망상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명상해버리면 모두 좌반구 우세로 돌아가 버려요. 응? 명상은 또렷하게 알아차리는 거거든요. 또렷하게. 응? 또렷하게. 서두르지도 않고 욕심도 안 내고 뭐 화도 안 내고 정확하게 알아차림하고 하니까 정보 처리가 깨끗하게 순차적으로 논리적으로 뭐 이렇게 딱 되니까는 이건 우반구는 완전 수다에 수다. 막 수다 떠는 거예요. 정신을. 이게 머리가 피곤하겠죠. 수다 많이 떠는 거. <laughs> 여자분들은 수다를 떨어야지 정신 건강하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 사실은 또 일리가 있긴 있어요. 그냥 가슴에 담고 있는 것보다는 수다를 떠는 것이 정신 건강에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수다를 그냥 떨면 정신 건강에 좋은 게 아니고요. 이 수다를 좀 약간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떨면 이것은 카타르시스적인 효과가 있고 치료적인 의미가 돼요. 그런데 그냥 자기만 떠들면 남은 더 피곤하잖아요. 예? 자기만 떠들고 뭐 이해도 안 되고 막 엉뚱한 소리요 하면 남들이 듣고도 뭐 불쾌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수다는 그걸 이제 논리적으로 떠는 수다가 그게 이제 뭐냐면 심상이라 그래요. 심상화, visualization. 예? 생각해요. 에베레스트 산 중턱에 큰 바위 산에 호수가 있어요. 호수가 있으면 맑은 호수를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마음이 편하게 앉아요. 그 호수 위로 무슨 철새가 지나가요. 철새가 소리 지르며 지나가요. 그런 걸 상상하는 거예요. 상상으로. 예, 그게 visualization, 상상. 그렇게 하면 그 수다가 뜨는 이 오른쪽 brain이 현실은 아니잖아요. 현실을 담당한 게 이제 이 오른쪽 brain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거 환상을 담당하는데도 체계적으로 멋지잖아요. 아름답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수다가 잠재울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 5, 6월쯤 됐을 때 나는 그걸 심상을 잘 하는데 광릉숲을 그래요. 내가 대학 1학년 때 시골에서 올라와 내가 고생하고 있다가 4월 달에는 4.19를 했고 5월 달에 광릉숲을 갔었는데 소풍을 간 거예요. 대학생들이.
근데 그 광릉숲이 너무나 멋있더라고요. 우리 동네 근방에서는 생각지도 못하던 그런 숲이 몇백 년 된 나무에 막 큰 악수가 막 구멍을 뚫고 막 그러는데 그 싱그러운 냄새 하면서 한 5월 달에 얼마나 그 실록이 멋있어요. 그거를 상상을 내가 적어놓고 만들어 놓고 내가 피곤하거나 그럴 때는 그거를 조용히 광릉숲을 머릿속에 떠올리곤 해요. 그리고 언젠가 바닷가에 그 해수욕을 했을 때 또 해수욕에서 해질 무렵에 고즈넉한 바닷가에 그 상상을 하면서 바닷가를 걷는다거나 파도 소리를 듣는다거나 연상을 한다 하니까 수다가 잠자게 돼요. 머리가 복잡하고 그럴 때는 그런 심상이 굉장히 치료적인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알아차림만 못하죠. 알아차림만큼 못하니까. 어떻든 그렇게 해서 업무 이제 그 2분간 아침 딱 그렇게 하고 이제 회사에 가면 비교적 차분한 상태에서 뭐 교통전쟁에서 겪어야 할 것은 다른 왕도가 없고요. 한 가지 이제 그 충고를 한다면 전철을 타서 자리를 앉는다거나 버스를 타서 자리를 앉으면 마음챙이 호흡 명상을 하세요. 수십 번 하거나 이렇게 하면 한 20분 하면 그냥 캄 다운 되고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 막 올라가서 모든 게 이제 안정 상태에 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참 좋아요. 그러지 않고 그냥 그 앉지도 못하고 뭐 그럴 때는 그냥 선체로도 호흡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초조한 것보다는 나으니까 그렇게 하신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부터는 이제 들어갔습니다. 사무실에. 업무 활동에 들어가기 전에 사무실 의자에서 바로 일을 끄집어내지 마라. 이 전투 모드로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한 5분간 내지 10분간 명상을 하세요. 가만 앉아서 머릿속에 정리를 하세요. 해야 할 일, 안 해야 될 일, 오늘 해야 할 일. 전체적인 요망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영국 의회가 말이죠. 개회를 딱 하면 5분간 명상을 해요. 5분간 명상. 그러면 의원들이 다 아주 침착해지고 평온한 상태에서 영국 의회라는 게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좁아요. 우리나라면 국회의원이면 그렇게 좋은 자리 아니에요. 그렇게 앉아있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가장 오래된 의회잖아요. 가장 오래된 의회고 거기서 명상을 하는 거예요. 차분한 마음. 우리가 왜 어떤 절에서 법회 같은 거 하면 하기 전에 5분간 명상에 들어가잖아요. 뭐 5분까지 아니지만 한 1, 2분 입정해가지고 하죠. 그 바로 마음을 안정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업무에 들어가게 돼도 바로 바로 뛰어들지 말고, 황급하게 뛰어들지 말고 입정하는 마음으로 즉 한 5분간 호흡 명상을 하고 일과에 부딪히라. 그렇게 하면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잘 될 겁니다. 그러는데 이제 명상을 하면서 항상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알아차림, 내 생각이 딴 데 가서 놀라 하는구나. 지금 여기를 벗어나서 딴 데로 가고 있구나라는 걸 알아차림하는 순간 어떻게 붙잡아서 어디로 데려와요? Here and now. 지금 이곳으로 데려와요. 또 하고 있는데 또 달아나. <laughs> 그것도 알아차리면서 데려오고 또 데려오고. 이게 뭐라 그랬어요? 알아차림 데려오고 알아차림 데려오고 이게 뭐예요? 이 수행이? 그게 바로 명상 수행이에요. 예? 그게 수행. 자, 처음에는 한 100번 그렇게 했다 합시다. 그러면 두 번, 세 번 이렇게 쭉 명상을 많이 하면 이게 뭐 20번으로 들고 뭐 20, 10번으로 들고 나중에 가서는 이제 안 하게 되지요. 예. 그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예, 걸립니다만은 그래도 알아차림하고 데려오고 하면 그 딴 망상에 가서 놀질 않아요. 그 다음에 오전 근무 중에 마음챙김. 오전 근무 중에 컴퓨터를 이제 켜겠죠. 이렇게 하면 컴퓨터, 오늘 다 컴퓨터를 활용하니까 그 이메일을 검색할 거예요. 이 중에 정말 중요한 이메일이에요. 지금 이메일은 홍수예요. 그래서 이메일 이런 것도 유혹하는 또 이메일이 많아요. 무슨 상품 파는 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나는 그런 건 잘 모르긴 한데 뭐 온갖 선정적인 그런 것도 있고 뭐 하다 그러는데 글로 빠져들어가 재밌는 거 보면요. 도파민이 조금씩 흘러나오거든요. 그 도파민 중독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메일 속에 노는 거예요, 그냥. 이것 또한 망상에 노는 거예요. 내한테 오는 카톡이니 뭐 이메일 보면 막 버리는, 나는 버리는 게 바쁘거든. 막 버리거든요. 이 대량 홍수로 막 와요. 몇 쉽게 하루에도 저한테 날라오고 있는데 이걸 업무를 시작하면서 컴퓨터를 켜자마자 이메일 꼭 보아야 할, 챙겨야 할 메일을 챙기는 거야. 나는 보지도 말고 버려야 돼.
다시 말해 해야 할 업무, 완결하지 못한 업무, 시급한 업무 하나하나에 대한 마음 챙김을 그 다음에는 이제 해야 되겠죠. 자기 해야 할 리얼리티야, 이건 다 현실들이란 말이에요.